면부장입니다. 아, 잠만. 근데 여기가 어디고? 아, 부산 39년 살면서 처음 와본 동네인데요. 해물짬뽕 진짜 잘한다 해서 추천받고 온 집인데 낯선 낯선 동네네요. 추천받은 집이 바로 이 대가호라는 가게입니다. 외관이 나 동네 오래된 중국집이다 이런 포스고요. 네이버에 대가호 검색하니까 정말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빨간 표시 저기 추천해 주셔서 왔습니다. 지금 이제서야 편집하면서 지도 보고 알게 됐는데 반여동이네요. 여기가. 리뷰도 좋고 후기도 좋고 무조건 여긴 짬뽕이라고 합니다. 기대하는 마음 가지고 들어가 봤습니다. 내부는 손님분들이 한번 휘몰아 쳤더라고요. 와, 정말 바쁜 가게네요. 점심은 웨이팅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메뉴판인데요. 아, 먼저 여기 특이사항이 있더라고요. 영업시간이 굉장히 짧다는 점, 장사가 잘 되어서 그런가요? 가게 들어오고 쭉 돌아보니 손님분들이 거진 짬뽕을 드시고 계시는데 매운맛이 살아있는 짬뽕이라길래 세트 3번 짬뽕 2개 탕수육에 짬뽕 1개는 매운맛으로 변경 부탁드렸습니다. 주문도 많고 주문과 동시에 조리하시다 보니 꽤 늦게 나옵니다. 일단 탕수육 합격인 게 보시면 아실 거예요. 두툼하고 바삭한 오래된 중국집 바이브의 탕수육. 탕수육 소스는 따로 내어주시는데 그 탕수육 그 기름진 냄새가 장난 아니네요. 짬뽕 나왔습니다. 처음 비주얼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짬뽕 국물색이 좀 연하다. 그리고 하나는 매운 짬뽕, 하나는 일반 짬뽕인데 둘이 놓고 봤을 때 누가 매운 짬뽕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늘 항상 맛있는 짬뽕집을 갈 때마다 뒤봐보면요, 해물 재료가 진짜 신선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짬뽕 디비다 보니까 찾았습니다. 매운 짬뽕은 매운 고추를 이렇게 넣어주시더라고요. 솔직하게 국물 색감도 제가 좋아하는 느낌은 아니었고 뭔가 밍밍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와우, 죽겠다 진짜. 해장. 술 냄새가.
두꺼비 영상 찍은 날 범일동에서 새벽 4시까지 달렸습니다.
와.
개인들 저점 존나 높아가지고 김병규랑 저점의 악마는
와, 이거 짬뽕 좀 치네.
키 높고 좀 높아.
어. 와.
노란 스타일. 누구보다 노란 지랑 노란 같이 안 나. 왜 싫어? 지랑 똑같으니까. 노란 맛 많이 줘. 벤지였다. 벤지였다 하나 했다가 근데 화면 말고 한 개가 딱 있다. 러시아 이런 거. 나 티온이랑 롤드컵 마지막 출전권 망한다니까.
맛있다. 아, 탕수육도 맛있다.
지금 이 바로
양파가 많이 들어가.
양파 많이 들어갔는데 뭐 양파 단맛 이런 게 없어. 좋아.
옛날에 수면 말이
와, 국물이 죽이는데 진짜.
물 맞다 시켜. 뭐, 아, 그래.
면 맛있다.
어, 너무 맛있다.
나 맛있네. 나 먹을래.
먹으면 혼날 건데.
그냥 성불하고 가야지.
안 먹을 거야.
이번에
여보, 네 지금 얼굴이 피클처럼 술에 절여져 있다.
아, 면도 면이지만 국물이 와.
이거는 뭔가
어, 면 맛있네.
아이가 더 사이.
왜 떡국 먹어?
못했어, 못했지고 나서 그러니까 그냥 웃겨줬다.
뭐? 응.
완전히
더 먹을 거야?
아니,
아, 이거 진짜 해물짬뽕 인사되는 집이네.
이거 먼저 먹어.
아.
우리가 이제 우리 뛰어넘는 순간이
버리고.
와, 그래갖고 쭉 내려.
나는 우리 날짜 바뀌었다.
나는 항상 그래. 그거는 이제 그거 우리 태규
와, 그래도 쭉 내려.
편집하는 이 시점에서 보니까 그냥 짬뽕 국물 먹방이네요. 그만큼 국물이 해장이 지긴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맛있는 짬뽕 맞고요. 일단 정말 시원합니다. 무슨 볶음 먹은 마냥 시원했습니다. 밥 말아서 먹는 것보다는 그냥 본연 그 자체 국물 즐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매운 짬뽕은 영상에 안 나온 이유가 너무 매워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냥 일반 기본 짬뽕이 훨씬 괜찮았습니다. 다소 조금 멀리서라도 찾아올 정도로 짬뽕이 되지 않나 조심스레 생각하고요. 이 지나친 음주는 안 좋지만 때론 대가호 짬뽕을 200배 맛있게 즐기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상 면부장입니다.